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마이크 소리 잘 들리고 화면 잘 보이나요? <laughs> 율무야! 멀리 가지마! 에헤. 안녕하세요. 트하. 마음껏 뛰어노는 게 보기 좋네. 여기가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아무도 모르는 공원. <laughs> 유자 배가 홀쭉하네. 쟤는 원래 그냥 체형이 저런가 봐. 그 칼로리 높다는 오리젠 사료를 먹여도 애가 살이 안 쪄. 율무, 왜 안 뛰어? 나랑 걷고 싶구나. 그치? 오줌이야, 똥이야? 오줌이군. 율무야, 멀리 가면 안 돼. 확대해볼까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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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헤헤헤헤헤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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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<laughs> 도망간다. 미쳤어! 저년은 미쳤어! 하고 도망가. 율무가 좋아하는 찌그러진 공이 있어. 이걸 보면은 아주 미친 듯이 좋아하지. 새 공을 사줘도 이 공만 좋아해. 바람 빠지고 멍청한 파란 공인데. 율무야, 이게 뭘까? 율무야! 율무야, 이게 뭐야? 멍청한 찌그러진 공이잖아? <laughs> 저거 내가 산 거 아닌데 그 공원 산책하다가 예전에 청주에서 주운 건데 집까지 물고 왔어. 입에 다 안 들어가고 계속 이러고 집까지 물고 온다니까? 어? <laughs> 저 공 몰래 뺏으려 하면은 공 지킨다? 봐봐. 나나나나 나나나나 난 아무것도 안 하지. <laughs> 저 공 뺏기 힘들어. 한 번 주면.
저 봐봐. 손에 꼭 쥐고 있는다고 저거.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. <laughs> 물고 도망간다. 물고 도망간다. 으아! 공을 물고 와. 내가 멀리 던져줄게. 네. 너 또 경쟁하지 저거. 어? 성격이 아주 나빠요. 어? 성격이 아주 나빠. 아, 몰래 가져가기. <laughs> 나 도망감 수고. <laughs> 나 도망감 수고. 빨라. <laughs> 한 번만 져줘. 공격한다. 공격한다. 공 뺏어봐. 공 뺏어. <laughs> 공 뺏어봐. 공 안 뺏기니까 저거 심술 부리는 것 봐 저거. 나무까지 던져줄까? 에? 나무까지. 나무까지. 아니, 일로 와봐. 율무. 이게 뭐야? 좋아하는 나무까지 던지기네. <laughs> 공 뺏어. 이게 공이 겁나 또 커요. 근데 이걸 하루 종일 물고 다닌다고. 예. 아, 씨발, 신발 참아. 아, 씨발. 똥 찰라 그러던데. 아. <laughs> 신발 눈이라고. 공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 주운 거야. 골프공인데 짜잔! 물고 다니기 좋아. 오늘 이 공은 힘드니까 다음에 물어. 어, 씨발. 버렸어. 그래. 아이, 골프공도 저것도 여기서 물고 집까지 주워왔는데 파란 공을 더 좋아해. 이 멍청하고 헐렁하고 찢어지고 바람 빠진 공을 더 좋아한다고. 네. <laughs> 쟤 자주 율무한테 도전하는데 맨날 힘에 밀려서 지가 튕겨나가. <laughs> 맨날 개발리는데 맨날 도전해. 당시 갑자기 넘어지면 애들 놀라서 달려온다고? 아, 달려오냐고? 몰라, 안 해봤는데. 지랄해볼까? 어이, 씨발. 아우, 존나 아프네. 아. 아.
지랑이한테 지들끼리 놀러다녀. <laughs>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지금 오면 난 벌써 뒤졌을 거야, 실제 상황이었으면. 이 뭐야, 이 침이, 어? 침 일로와. 율무, 율무, 앉아. 어. 여기 침 닦어. 이 침 안 닦으면은 여기 또 염증 생긴다고. 골든 리트리버도 다 그래. 맨날 침을 많이 흘려. 에이, 개걸스럽게 먹는구만. 에이, 다 먹었어. 당씨도 한잔해? 이걸로? <laughs> 다 먹었어? <laughs> 주니까 억지로 먹는 것 같은데. 저 헬리콥터가 잡고 싶나봐. 기다려, 헬리콥터 기사님. 나 아직 여기서 더 놀고 갈 거야. 하늘에서 대기하고 있어. <laughs> 아, 씨발, 또 신발 나왔어. 아, 나는 왜 공을 차면 신발이 날아가? 여러분, 나 축구선수가 정말 신기해. 공을 어떻게 멀리 차면서 신발도 안 날아가. 율무야, 유자 일로와. 아이고, 아이고. 보더콜리 왔어. 일로와. 놀고 싶어서. 알았어, 알았어. 일로와. 안녕. 보더콜리야. 아유, 씨. 일로 와, 너. 너 왜 그래? 너 왜 그래? 갑자기, 임마. 안 그러더니. <laughs> 야, 친구 도망가. 네가 그러니까 짖으니까 반갑다고 화부터 내니까 내가 도망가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안녕, 보더콜리야. 어서 가렴. 얘가 성격이 안 좋아졌어. 아, 얘가 왜 그러냐면은 내가 원래는 따로따로 산책시키거든요. 왜냐하면은 같이 붙어 있으면은 유자가 나는 내 옆에 큰 동물이 있어. 우리는 사람이 많아. <laughs> 해서 지가 센 줄 알고 괜히 그냥 한번 짖어본다니까? <laughs> 쟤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. <laughs> 알아, 너 놀고 싶은 거 아는데 너 그러면 안 돼. 얘가 없으면 얘는 다른 강아지한테 짖지도 않고 대보여준다니까? <laughs> 근데 얘가 없으면, 아, 얘가 있으면 얘가 다른 강아지한테 이래. 아, 강형욱 선생님 이거 왜 그런 걸까요? 강형욱 선생님 혹시 트위치 방송하시면 이거 영도 보내주면서 한번 문의해야겠어. 핫도그 같이 생겨가지고. <laughs> 율무야, 유자야, 일로와. 일로와. 그렇지, 가자. 그렇지, 이제 나랑 걸어야 돼.
제발. 니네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거지. 왜 자꾸 나무랑 나를 묶어. 일로 와. 너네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거지. 아, 얘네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거라고 알고 있어. <laughs> 야, 야, 야! 유자야! 유자야! 유자야, 너 일로 안 와? 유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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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진짜 혼날까? 어? 유자, 엄마 봐. 너 진짜 혼나야 돼. 유자. 유자! 너, 이놈의 자식 진짜. 얼마나 혼나라고. 잠깐 엎드려, 너. 진정 좀 해야 돼, 너. 응? 응? 또 율무한테 숨어. 너 나와. 나와. 숨지 마. 너 혼나는 거야. 이놈의 자식이. 어? 코 맞을까? 그렇지. 바로 완치. 그렇지. 아, 유자도 참 똑똑해. 하지 말라 하면은, 몇 번 혼내면은 바로 알아듣고 겸손하게 산책할 거 하잖아. 아, 새끼. 왜 율무만 옆에 있으면 저지랄라는지 모르겠어. 와, 이 줄 팽팽한 거 보세요. 저거 까치 봤다고 저거 까치 잡을 거라고 욕심 부리는 것 봐. 일로 와. 율무. 율무 이리 와. 너 못 잡아 그거. 쟤야 너 욕하는 거야. 멍청한 땅강아지 날아보시지 하고 약 올리는 거잖아. 너 못 잡아. <laughs> 아, 나소스가 퀸 어떻게 잡냐고. 집에 와서 뭘 해야지. 아! 율무야! 일로와. 여러분들, 저 이거 한 손으로 두 개 줄 잡기 힘드니까 집 가서 또 방송 킬게요, 여러분들. 율무야, 일로와. 그만 좀 끌고 다니고. 율무야, 율무.